오늘은 거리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가 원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단원 이름에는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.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 나옵니다. 자, 그거 하기 전에 몇 가지 복습을 할 건데, 첫 번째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내각 이등분선의 성질 뭐였냐면, 삼각형의 내각을 이등분하는 선을 그으면 A 대 B는 D 대 C와 같죠. 요거 하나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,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 외각 이등분 성질, 삼각형의 외각을 이등분하는 선을 그으면 연장선 그어주고, 이때 여길 A, 여길 B, 여길 C, 여길 D라고 했을 때 A 대 B는 C 대 D가 성립한다. 그 다음 원판정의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은 변하지 않으므로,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은 변하지 않으므로, 호에 대한 원주각은 변하지 않으므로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 한 변을 공통으로 사용하고 요 두 개의 각이 같다 하면은 요 네 개의 점이 한 원위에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것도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. 자, 그러면 거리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가 원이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같은 점들의 자취는 원이다. 일단 두 점은 이렇게 두 개 잡을게요. 그리고 거리비는 m 대 n으로 잡겠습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m 대 n 두 점으로부터 m 대 m인 점 중에 대표가 되는 두 개의 점이 뭔고 하니? 자, 하나는 내분점, 하나는 외분점이 되겠죠. 외분점. 그래서 이 점이 내분점, 이 점이 내분점입니다. 여기를 m 대 n으로 두고, 그리고 여기가 이만큼이 m. 새로운 문자를 자꾸 쓰면 복잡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좀 표현해 볼게요. N. 자, 그 다음에 m 대 n이 되는 점이 요 위에도 있겠죠, 밑에도 있겠죠. 많이 있을 겁니다. 근데 그 중에 하나만 좀 가져와 볼게요. 요거 하나 가져와 볼게. 그러면 이 점으로부터 거리는 m, 이 점으로부터 거리는 n, m 대 n 이렇게 되겠지. 여기는 세모로 해볼게요.
자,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자, 그러면 봐요. 요 삼각형 봐요. 요 녀석과 요 녀석의 비랑 요 녀석과 요 녀석의 비가 같으니 이 점과 내분점을 연결한 요 선은 이 각의 이등분선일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겁니다. 요 각의 이등분선이다. 그 다음 연장선을 좀 그어주고요. 요 점과 외분점을 연결해주고요. 여기서 요까지 좀 보조선 좀 그어줄게. 자, 그러면 봐요. 몇 대 몇 M, N 대 M, N 대 M, 몇 대 몇 N 대 M, C 대 D는 A 대 B가 만족하고 있으니 얘가 외곽 이등분선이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야. 얘 대 얘는 얘 대 얘를 만족하니 요 녀석이 외곽 이등분선이라고 판단할 수 있다 이겁니다. 그럼 요 두 개의 각은 같겠지. 그러면 요쪽 각은요, 동그라미 두 개, 세모 두 개 합쳐서 180도니까 하나씩 더하면 90도가 될 거고 여기를 90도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 내가 처음에 이 점을 여기 하나 잡았잖아. 요 다른 데 잡을 수도 있겠지. 그렇다 하더라도 M 대 N은 만족하고 내각 이등분선의 성질, 외각 이등분선의 성질 만족하면서 요렇게 각이 90도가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여기도 90도, 여기도 90도, 이것 봐요. 요 네 개의 점을 한 원위에 있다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거리의 비가 같은 점들의 모임이 자취가 원이 된다는 건데, 실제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증명하는 게 아니라 거의 다 이유는 이런데, 핵심은 내분점과 외분점이 지름의 양끝점이 되고 그 내분점과 외분점의 평균, 중점이 그 원의 중심이 될 것이고 내분점과 외분점까지의 선분의 길이가 그 원의 지름이 될 것이다. 이게 빨리빨리 습득이 되고 활용할 줄 알아야지 문제를 후딱후딱 풀 수 있을 겁니다.